이게 나 죽이려고 작정을 했나? 뜨거 죽겠네.
어머니 죄송해요.
집안일이나 좀 하니까 데리고 사는 거지. 아니었음.
아주 고맙네요. 다 들었어요.
흥.
들었으면 어쩔 건데? 애도 못 낳는 암탉 주제에 우리 집에 시집 온 게 몇 년인데 그깟 애 하나도 못 만들고 뭐 하는 거니? 하는 거라곤 처먹고 돈만 축내는 거잖아.
시어머니는 사과는커녕 오히려 독설을 퍼붓고
어머니, 저 결혼 전엔 직장 다니면서 이 사람보다 더 많이 벌었어요. 근데 여자가 밖에서 설치는 꼴 보기 싫다고 그만두게 하신 게 누군데요? 몇 년 동안 소처럼 일만 하고 살았는데 그런데 사업이 망하면 제 탓, 회사 잘려도 제 탓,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요? 제가 이 집 하녀로 들어온 건 아니잖아요. 저도 사람이라고요.
뭐라고?
뭐 하시는 거예요?
넌 뭐야? 우리 엄마가 며느리 가르치는데 네가 뭔 상관이야?
지금 사람을 때리는 거잖아요? 이걸 보고 가만히 있으라고?
니들 내 앞에서 뭐 하는 거야? 아까부터 너희 둘 눈빛으로 뭐 주고받고 아주 난리도 아니더라. 뻔하지 뭐. 감히 딴 남자랑 바람을 펴?
화가 난 여름이는 남편의 뺨을 때리고
나쁜 놈.
여름이는 자리를 떠나고
오빠, 그래도 따라가 봐야 하는 거 아니야?
뭐 하러 저 사람 신경 써? 친정도 없는 게 결국 지발로 기어들어오겠지.
그래, 걱정할 거 없어. 이왕 이런 거 아까 그 친구나 불러서 만나보자.
응.
한편 여름이는 울음을 터뜨리며 뛰쳐나가고 홀로 앉아 흐르는 눈물을 삼키는데 그때
네.
오빠는 말없이 옆에서 동생을 위로하고
괜찮아요.
가족을 위해 난 모든 걸 버렸어요. 정말 최선을 다했는데 그들은 날 무시하고 짓밟아요. 대체 내가 뭘 잘못한 걸까요?
인생은 때로 잔인하죠. 하지만 꼭 기억해야 하는 건 끝까지 자신을 지켜낼 수 있는 힘, 그건 남이 아니라 내 안에서 나오는 거예요. 스스로 강해져야만 누구도 무시하지 못해요.
부모님이 어릴 때 일찍 돌아가셨어요. 하나 있던 오빠도 길에서 잃어버리고 전 늘 혼자였어요. 이제는 싸우고 더 이상 버텨낼 힘이 없어요.
혼자라니? 너한테는 아직 내가 있잖아. 넌 하나뿐인 내 동생이야.
동생?
맞아. 넌 신화그룹의 둘째 아가씨가 될 거야. 내 동생 한여름.
오빠가 신화그룹 회장이었군요. 반면 나쁜 가족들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볼까요?
네 친구 왜 아직도 안 와?
걱정 마, 오빠. 곧 온다니까. 거봐, 바로 왔잖아.
모두들 친구를 기다리는 눈치네요. 문이 열리고 3부에서는 친오빠와 새로운 여자와의 관계가 공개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